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지금은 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8시 글로벌 경제의 신호등이자 알람시계인 월스트리트의 주요 이슈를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차례차례 이슈를 격파해볼 텐데요. 그럼 8월 6일 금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함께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글로벌 주식 컨설팅팀에서 일하고 계시는 박성용 선임 연구위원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어디 뭐 뉴스를 보니까 미래에셋증권이 자기 자본 10조 원 돌파했다고, 증권사 최초로 돌파했다고 뉴스가 나오던데 어떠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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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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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사 분위기 좋아요?
어, 네, 회사 분위기는 뭐 일할 맛이 나고요.
네.
<laughs> 저도 박수를 쳐야겠네요. <laughs>
<laughs> 예, 다른 회사들만 한 5조 원밖에 안 된다는데 한 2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좋은 증권사가 돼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기 전에 밤새 월스트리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0.8%, S&P 500은 0.6%, 나스닥은 0.8% 상승했습니다. S&P 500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38만 5천 명입니다. 이전 주에 39만 9천 명보다 줄어든 것입니다. 월가 전망인 38만 5천 명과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 번째, 미국 감원 21년 만에 최저. 두 번째, 골드만삭스 주가 7% 더 오른다는 이유. 세 번째, 50% 올랐다 28% 하락한 로빈후드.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하나하나 이슈를 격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미국 감원 21년 만에 최저. 예, 어떤 얘기냐면 미국 인력 채용 컨설팅 회사가 있어요. 챌린저 그레인 앤드 크리스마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 매달 이제 미국의 감원 규모들을 이렇게 쭉 집계를 해서 발표를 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근데 7월에 감원한 규모가 18,942명.
9,942명. 네,
예, 그래서 작년 같은 기간보다 93%나 줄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2000년 6월보다 이후에 가장 적은 수치라고 그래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많이 또 감원을 했을 텐데, 그게 이제 회복되면서 이제 감원이 줄고 있다.
그렇죠.
이건 뭐 당연한 것 같은데 이 숫자가 21년 만에 최저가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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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좀 굉장히 고용 쪽에서 상당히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뭐 감원에 대한 이런 지표 자체는 사실 우리가 유심히 보던 지표는 아니잖아요.
네. 별로 관심이 없던 지표죠.
<laughs> 네.
근데 깜짝 또 보니까 이런 숫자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네. 또 20년 만에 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얘기도 나오고, 이제 전달 대비해서도 좀 줄어들었다는 얘기도 나오고, 아무래도 뭐 작년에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제일 우리가 감원 소식을 많이 접했던 업종 중에 하나가 아마도 항공업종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항공, 여행, 호텔, 이런 데였죠.
예. 여행, 항공, 네, 그렇죠. 네.
예.
뭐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라든가 각 뭐 항공사도 마찬가지고 호텔도 그렇고 다 감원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감원을 하면서 감원에 대한 이제 영향에 대해서 사실 많이들 좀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셨던 분들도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런 부분에 작년에 많이 경험을 하다 보니까 올해도 또 이런 지표에 대해서 조금씩 더 관심 있게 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감원이 줄었다는 건 일자리 증가에는 좋은 소식이고, 근데
네.
임금 증가를 또 불러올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인플레가 또 장기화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양날의 칼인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이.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또 고용 관련한 이제 또 뉴스가 하나 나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이게 38만 5천 명 이래가지고 40만 명 선 아래로 이제 내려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 월간 이제 사실 오늘 이제 저녁 밤에 나오죠. 밤에 나오는 7월 고용 동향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집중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뭐, 네.
왜냐하면 이제 이게 고용 동향이 이제 좋게 나오면, 이거 연준의 이제 테이퍼링 시기가 이제 좀 빨라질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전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쁘게 나오면 이 경기 둔화가 된다, <laughs> 이러니까 이게 둘 다 별로 이렇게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음. 뭐, 네.
좋은 소식 아닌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 고용 동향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아요.
네.
그래서 적정하게 나오면 사실 별 충격을 주지 않겠죠.
네. 그렇죠. 네네.
예.
아무래도 이제 오늘도 약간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제 저는 같은 경우는 이제 ADP가 발표했었던 민간 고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이제 예상치보다 좀 안 좋았지 않습니까?
네, 예상치의 절반밖에 안 나왔어요.
그렇죠. 예, 이제 그랬었는데 엄청 좀 부정적이었는데 이제 그날 증시를 보면 이제 장중에 좀 많이 흔들렸었던 부분이 있는데 오늘도 물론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그런 폭이 좀 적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제 나온 게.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표가 시장의 예상치 수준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 영향이 조금 더 제한적일 수 있지 않은가라는 측면에서 투자자들이 많이 좀 관심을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7월 고용 동향 일자리 얼마나 지금 나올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죠?
네.
월가에서는?
뭐 고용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그 네.
이 평균 전망치는 보면 블룸버그에서 좀 전망한 게 있던데 이게 85만 5천 명 정도.
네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예.
이제 이게 예상치가 85만 명 정도 지금 예상을 나오고 있는데, 이제 6월 달에 이제 85만 명에도 이제 계속 나왔었으니까 85만 명 수준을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월가 쪽에서 나왔었던 의견 중에 하나가 이 85만 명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그 수치가 과연 이제 크게 의미가 있느냐라는 얘기도 좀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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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그 월가에서 이제 주요 투자 은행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제시하는 숫자가 다 다르거든요.
음.
어떤 데는 115만 명 제시하기도 하고, 뭐 골드만삭스는 115만 명, 그다음에 JP모건 같은 경우는 이제 90만 명 수준, 이게 다 또 다른 데는 70만 명.
네. 네. 음. 음.
이게 평균 하다 보니까 이제 85만 명인데,
네. 네. 35만 명 이렇게 얘기하는 데도 있어요. 우리 잘 이름 모르지만 웰밍턴 트러스트 이런 데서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제 숫자 자체가 이제 어긋나는 이제 그런 분위기가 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사람들이 조금 더 그 신뢰성 이런 부분도 조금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과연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심들이 조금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예.
네.
또 이제 그 델타 변이가 확산되면서 미국 기업들이 이제 사무실 복귀를 좀 늦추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지금 뭐 아마존 보니까 원래 9월 초 복귀를 지시했다가 지금 1월로 미루기로 했다고 그래요.
네. 네.
그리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데는 9월에서 이제 10월, 뭐 블랙록이나 웰스파고 이런 금융회사들도 이제 10월로 이제 연기했다는데 요건 좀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음?
뭐 델타 변이 같은 경우는 이미 우리가 코로나를 한번 경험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델타 변이로 인해서 요즘에 감염되시는 분들이 거의 93% 이상이 델타 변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데, 사실 경제적인 영향을 이미 경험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조금 반응 정도는 좀 덜할 것 같고요.
음. 네. 네. 음. 음.
근데 최근에 사실 요 델타 변이가 확산되기 전에는 이제 그 다시 뉴욕 이제 주요 핵심 도시로 인력들이 다시 돌아오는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네. 음. 음.
지난달만 해도 이제 그런 분위기가 나오다가 델타 변이가 갑자기 급속도로 이제 확산이 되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가 좀 약간 잠잠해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우리가 작년에 경험했었던 언택트 주식들에 대한 이제 관심들이 많이 쏠려지고, 이제 최근에 또 이슈가 됐었던 게 이제 미국 내에서도 마찬가지고 중국이라든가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인데, 특히나 이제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클라우드 주식에 대한 관심들이 다시 한번 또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예.
그래서 어제도 월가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제 주요 클라우드 ETF라든가 이런 쪽에서 이제 계속 언급을 하는 모습도 관찰이 좀 됐었습니다.
음. 음. 예. 음. 일단 뭐 델타 변이 확산이 전반적인 뭐 경제나 뭐 증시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는 게 이게 전반적인 지금 얘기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재택근무가 다시 늘어나는 일이 벌어지니까 언택트 주식은 좀 뜰 가능성이 있는 것 같네요.
기대감이죠. <laughs> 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다시 한번 더 네네.
그러니까 그쪽을 한번 주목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이제 일자리는 이제 7월 고용 동향 요거에 대해서 지금 월가가 상당히 관심을 두고 있는데 그 전망은 되게 범위가 넓으니까 실제 어떤 숫자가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감원 21년 만에 최저 이 포인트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두 번째 포인트는 골드만삭스 주가 7% 더 오른다 이유 요겁니다.
네.
골드만삭스가 지금 주가 전망을 올렸죠.
네네.
예. 기존에 4,300에서 4,700.
4,700으로 올렸습니다.
예, 예. 지금이 한 4,400 정도 되니까 한 7% 더 오른다는 얘기인데, 이게 요 앞에 저 오펜하이머란 데도 4,700으로 올렸잖아요.
네. 네.
근데 요 4,700이 지금 월가에서 전망하는 연말 S&P 전망 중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네. 네.
근데 골드만삭스가 또 올렸다니까 상당히 관심이 가는 거죠.
네. 또 이제 그렇죠. 이제 다른 데보다도 아무래도 골드만삭스가 얘기하다 보니까 시장에서 더욱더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건 어떤 이유로 올렸냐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네.
뭐 숫자야 뭐 올리고 내릴 수 있는 거니까 어떤 이유를 좀 대고 있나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좋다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제 기업들의 주당 이익 전망치를 보시면 이제 193달러에서 이제 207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예. 네. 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전체적인 지수 자체를 끌어올리는 가장 주요한 요인이지 않았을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수익 성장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제일 핵심은 이제 주요 성장주들, 빅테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주식들이 이제 기업 실적이 계속해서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번 캘린더 기준으로 2분기 때도 빅테크 주식들이 실적이 괜찮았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포인트를 맞춰서 주가 전망을 올렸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
네.
2분기 실적도 보니까 지금까지 뭐 발표한 S&P 기업들 기준으로 하면 88%가 어닝 서프라이즈 했다 그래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어닝 서프라이즈 해가지고 상당히 좋게 나오는데 그 골드만삭스가 이제 올린 이유를 이제 쭉 그 표를 하나에서 올렸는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익 전망치를 193달러에서 207달러로 올렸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이거는 이제 작년보다 이제 45% 늘어난다.
그렇죠. 네.
뭐 이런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골드만삭스가 든 이유가 기업 실적이 좋을 것이다.
좋다. 네.
예. 두 번째 이유는 이제 금리가 낮은 수준에서 지금 계속될 것이다. 뭐 이런 이유를 댔어요.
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저금리 환경은 기업 입장에서는 좋은 환경일 수밖에 없죠.
네. 네.
자금 조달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도 유리하고 특히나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빅테크 주식이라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아마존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트위터, 페이스북 등등의 회사들은 아무래도 필요한 게 이제 데이터 센터 계속 증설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돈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저금리 환경이 계속 지속이 된다.
네.
그 시장은 계속 커가고 있는 상황에서 저금리 환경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자금 조달이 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성장이 가능하지 않느냐, 이런 이제 포인트에 맞춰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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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금리 수준 이제 3월 달에 뭐 1.8% 근처까지 막 갔다가 쭉 그 이후로 쭉 떨어져 가지고, 예, 며칠 전엔 1.1%대 했다.
네, 그렇죠. 네. 1.1%까지 내려왔다가 그렇죠. 네.
오늘은 한 1.2%대 요렇게 해서 낮은 수준에서 지금 유지되니까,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테크 기업들의 또 그 돈 빌리는 것도 있지만 가치 평가도 되게 높아지잖아요.
1.2. 네. 네. 그렇죠.
금리가 낮으면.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주가가 좋을 것이다. 특히 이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페이스북 이런 5대 빅테크들이 S&P 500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3%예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테크주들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또 S&P 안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주가 지수는 더 올라갈 것이다.
네. 영향도 그렇죠.
뭐 이런 이유를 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아마존이 뭐 지난주에도 이제 우리가 실적을 얘기했었지만 매출 자체가 이제 워낙 뭐 두 자릿수 이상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물론 전에 뭐 40, 50%씩 성장을 하다가 매출이 뭐 요번에 뭐 10%대에서 성장했다고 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도 두 자리 숫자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네. 음. 음. 네. 네. 음.
그다음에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번에도 거의 50% 이상씩 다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주요 이제 포인트가 아무래도 이제 광고 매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려에도 불구하고 계속 급성장을 했었던 부분들이 아무래도 제일 주요했던 것 같고, 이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도 할 수 있는 이 환경 여건에서도 좋은 실적을 유지할 수 있겠구나라는 전망에 힘을 실어줬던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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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골드만삭스가 이제 주가 전망 올린 이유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정리가 되죠.
네네.
그러니까 실적이 좋을 것이다.
네.
그리고 금리가 낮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네.
그런데 이제 요새 좀 퍼지고 있는 델타 변이, 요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네.
이게 또 궁금하긴 한데, 예.
네네.
그건 별로 이렇게 크게 우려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델타 변이 확산은 사실 부정적인 이슈가 맞긴 맞는데, 이제 워낙 이제 한 번쯤 사람들이 이제 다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대응, 또 기업들의 대응, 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생활에 한 1년 넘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제 대처 능력이 일단 있다는 것 자체는 주요 이제 그 경제적인 아니면 기업 실적이라든가 이런 거 크게 악화가 될 수 있는 요인들에 대해서는 조금 많이 상쇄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근데 다만 이제 좀 전제가 있어요.
네.
바이러스 확산세, 이거는 그에 따른 경제의 영향은 사실 정확히 진단하기 어렵다. 이거는 <laughs> 사실 인간이 통제하기 상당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런 전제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델타 변이 확산에 대한 우려는 앞으로 좀 줄어들 거다.
그렇죠. <laughs> 네. 통제하기도 어렵고 전망도 어렵죠. 네. 네. 네, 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골드만삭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까 얘기한 성장주 이쪽에 좀 자금을 배분하라고 그랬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바이러스에 노출된 업종들을 전략적으로 이제 샀다 팔았다 하는 식으로 자금을 넣을 것, 이렇게 이제 전략을 좀 조언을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올해는 그렇게 좋게 얘기했는데 이제 내년을 보면 약간 좀 고개를 갸우뚱하게 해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골드만삭스가 내년 목표 주가를 올리긴 했어요.
애매하죠. 네. 네.
4,600에서 4,900 올렸는데 올해가 지금 4,700을 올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4%?
그러니까 4,700에서 4,900 내년에는 오른다니까 한 4% 좀 남짓 이렇게 오른다는 얘기니까 올해는 뭐 거의 한 뭐 20% 뭐 이렇게 오르겠지만 내년에는 주가 상승이 이렇게 높지 않다.
네. 네. 오른다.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어제 그저께도 이제 뭐 클라리다 이제 연준 부의장도 얘기를 했었지만 미국 경제에 대해서 올해는 계속 그분도 역시 이제 올해는 7% 성장을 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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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다만 이제 내년에 대해서는 3.3% 성장할 것이다라고 이제 약간 다운하는 분위기였었거든요.
네, 네,
이런 것들은 결국 이제 기업 실적 입장에서도 아주 다이나믹하게 올라갔었던 그런 경험을 내년에는 좀 기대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는가라는 인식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은 사실 뭐 전반적으로 그 기업들의 실적 측면에서는 그 세금도 중요한 이슈거든요, 사실.
네, 네.
근데 세금 같은 경우는 뭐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하면서부터 사람들이 많이 주목을 했었죠.
계속 예, 증세를 하겠다 이제 얘기를 했었죠.
네. 증세를 한다고 이제 해서 사실 그렇게 되면은 기업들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기존보다는 좀 완화가 돼서 올해는 그런 측면들이 그 처음에는 연초만 해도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녹아들어서 예상치 자체를 조금 좀 끌어내렸었는데 이 부분이 좀 완화가 되다 보니까 다시 이제 예상치를 올리는 부분이 나타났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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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22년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약간 부담을 느끼는 측면도 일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유를 이제 살펴보면 골드만삭스가 이렇게 전망한 이유는 기업 수익 증가가 이렇게 둔화될 것이다.
네. 네.
뭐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아까 그 올해 이익 전망치는 올렸는데 내년은 212달러 해가지고 올해보다 한 2% 증가하는 걸로 이제 전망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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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익 규모 자체도 줄어들었죠.
예.
네.
예, 그래가지고 주가도 많이 오르지 못할 것이다. 뭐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제 뭐 골드만삭스, 오펜하이머 이렇게 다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주가를 전망하고 있는데 아직 일부 이제 기관에서는 연말에 S&P 500이 지금보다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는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해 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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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여전히 3,800, 시티는 4,000 해가지고 올해보다 좀 떨어질 것으로 이제 전망을 하고, 지금보다는 떨어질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의견 자체는 좀 다를 수는 있으니까요.
네.
이게 내년에 대해서는 이제 그래 올해보다는 조금 이제 하향 조정되는 건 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의견 자체가.
네. 예.
그건 좀 여러 가지 좀 의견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어쨌거나 이제 골드만삭스가 올린 이유가 이런 이런 근거가 있다.
네. 네. 네.
이런 걸 좀 기억해 뒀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슈인 골드만삭스가 주가 7% 더 오른다는 이유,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슈, 로빈후드 얘기 한번 해보겠는데요.
네. 네.
이 로빈후드 50% 올랐다, 28% 하락한 로빈후드 요 얘기인데, 로빈후드는 이제 저희가 이제 뭐 몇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게 무료로 온라인으로 주식 거래를 해주겠다, 뭐 이런 앱이에요.
네. 그렇죠. 네. 네.
그걸 하는 회사인데 지난달 29일 날 상장을 했어요. 근데 이 상장할 당시에 8% 그날 거의 8% 떠져가지고 이거 뭐지?
네. 상장하는 날에 빠졌죠. 예.
뭐 이렇게, 왜냐하면 이 회사 상당히 이 개미 투자자들한테 관심이 높았거든요.
네. 공모가도 낮은 수준이었었는데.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 보통 미국의 개미 투자자들이 주식 거래를 할 때 이게 수수료가 무료니까 이 로빈후드란 이제 앱을 이용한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개미 투자자들은 이 주식을 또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좀 관심이 높았는데 첫날 이렇게 빠지면서 이건 뭐지?
네. 네. 음.
그랬다가 그 며칠 후에 또 갑자기 뭐 20 몇 퍼센트 오르더니 4일 날은 50% 폭등했어요.
네.
예, 그날은 또 뭐 한때 장중한때 80% 가까이 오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확 관심이 쏠렸다가 또 오늘 새벽 끝나고 보면은 28% 하락하는 걸로 끝났습니다.
네. 네. 뭐 급등락을 계속 반복하는 대표적인 밈 주식이죠.
예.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장하는 초반에는 이제 기대에 좀 많이 못 미치는 모습이었는데, 이제 다들 아시는 이제 캐시우드 아크의 이제 캐시우드 그 아크 이제 뭐 핀테크 ETF 중심으로 해서 1억 달러 이상 이제 주식을 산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로빈후드 주식을 산다라고 하면서 이제 급반등을 이제 시작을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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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빈후드 주식 산다고 그랬죠. 예, 예. 예, 예.
근데 요즘에 분위기 자체는 이제 한번 그렇게 편승해서 같이 올라갔다가 과거만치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크의 좀 그런 영향력이 이제 그런 또 하루 만에 또 이렇게 반대되는 모습이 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예. 예. 아, 네. 제 뭐 들어보니까 여의도에서는 아크 뭐 캐시우드의 영향이 떨어졌다는 뭐 별명으로 캐반꿀이란 단어가 유행한다고 그래요.
네. 네. <laughs> 네.
캐시우드 반대로 하면 꿀이다. 뭐, 예, 뭐 그렇기도 한다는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캐시우드 샀다 그러니까 확 올랐다가 또 그 다음날 확 떨어지니까 또 이 얘기가 또 맞기도 하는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제 뭐 쏠림 현상 자체가 일단은 좀 약간 예전보다는 좀 작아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laughs> 네.
이 로빈후드가 얼마만큼 이제 개미 투자자한테 인기냐, 뭐 이 얘기를 좀 보면 그 주식 정보를 추적하는 스웨기 스톡스라는 미국의 이제, 저기 홈페이지가 있어요.
네. 네네.
거기서 이제 홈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레딧의 월스트리트 베츠 여기에 얼마나 로빈후드가 많이 언급이 됐느냐 뭐 이런 걸 보여주는 이제 그래프를 하나 올렸는데 보면 확 저기 언급하는 올라가는 것만큼 주가도 같이 <laughs> 확 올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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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가. 그렇죠. 네.
예. 이 월스트리트 베츠라는 데가 어떤 데냐면 대표적인 밈 주식, 게임스톱, AMC 등을 띄운 토론방입니다.
네.
이제 여기서 이렇게 쫙 상당히 언급이 많이 되는 그런 주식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실제 피델리티가 이제 실시간 주문을 집계하는데 거기 제가 찾아봤더니 가장 많이 주문이 들어온 게 로빈후드였어요.
네.
그러니까 예, 미국 저기에서 예, 많이 사고 뭐 이런 주식이 된 거예요.
네. 관심도 많고 매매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예.
네.
근데 급등락이 엄청 심합니다.
네.
예.
그 밑에 주식도 뭐 다른 주식 있죠?
가장 많이 이제 들어온 주식 보면 2위는 이제 AMC 역시 밈 주식이었고 3위가 AMD 반도체 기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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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예.
그 뭐 대표적인 아까 말씀하신 AMC라든가 그 전에 뭐 게임스탑 사태도 있었고 로빈후드도 있고 지금 대표적인 밈 주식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제 이런 밈 주식들이 이제 워낙 높은 변동성이 일어나다 보니까 벌 때는 또 많이 법니다. 또 짧은 시간에 많이 잃기도 하죠.
예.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의 이제 주의가 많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이 뭐 구주 이제 했었던 부분에 대해서도 일부 매각하는 이슈도 조금 일부 기관 투자가들 사이에서도 좀 나오고 있죠.
네. 네. 예, 요번에 떨어진 게 저기 어제 떨어진 거는 그 기존 투자자들이 주식을 매각할 수 있다 이런 공시가 나와서 그렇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9천 거의 예, 1억 주 가까운 주식을 이제 매각할 수 있다.
9,800만 주 가까이. 네. 네.
뭐 이런 공시가 나오면서 확 떨어져 버린 거죠. 예, 예.
네. 뭐 돈을 벌었으면 뭐 팔 수 있는 거죠, 뭐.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 단타 매매 이런 거에 이제 예, 좀 관심 있는 그 개미 투자자들이 너무 몰리는 바람에 이렇게 좀 급등락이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월가에서는 경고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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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울프 리서치라고 이제 뭐 시장 조사에서는 아예 로빈후드 주식은 투자할 만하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네.
또 월가에서는 이제 로빈후드 사업 모델이 좀 불투명한 거 아니냐. 이 무료 온라인 거래를 하지만 사실은 돈을 벌고 있잖아요.
도대체 돈을 어떻게 버는? 네.
그럼 돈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네. 네, 맞습니다.
물론 이제 증권사에서 이제 수수료를 거꾸로 이제 증권사에서 수수료를 받는다고 하는데, 그러면 개인정보를 주고 수수료 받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도 나오는 거고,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또 규제 리스크가 커서 예, 큰 벌금을 좀 받기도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예, 그런 규제 리스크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주의해야 된다.
그렇죠. 네. 네.
이런 말도 월가에서 나옵니다. 예.
맞습니다.
지난주에도 이제 저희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일단 뭐 세 가지 정도 리스크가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주가가 오르면 더욱더 우리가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를 주의를 하시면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좀 재밌는 이슈였어요. 네, 50% 올랐다, 28% 떨어진 로빈후드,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네.
자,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 증시가 7월 고용 동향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용 지표에 따라서 미 연준이 테이퍼링 시계를 맞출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혹시나 경기 둔화 신호가 나오는지도 걱정입니다. 국내 투자자들도 주의 깊게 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골드만삭스가 주가 전망을 7% 올렸습니다. 기업 실적이 좋고 낮은 금리 수준도 지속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그러나 전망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에 귀를 기울이되 맹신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세 번째, 미국 증시에서 개미 투자자들이 몰리는 밈 주식으로 로빈후드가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벌써 주가 요동이 큽니다. 하루 사이 50% 올랐다가 다음 날은 30% 가까이 빠집니다. 리스크 요인을 잘 따져보는 습관을 항상 가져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네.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일단 뭐 우리 주요 경제 지표를 잘 살펴보시면서 밈 주식도 물론 좋지만 뭐 빅테크라든가 안정적인 성장을 하는 주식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8월 6일 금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도움되셨다면 아래 채널 구독 버튼까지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도 아침 8시 월스트리트를 세 가지 포인트로 진단하고 이슈를 격파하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미래에셋증권 글로벌 주식 컨설팅팀의 박성용 선임 연구위원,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